네. 이쁘게 나오고 싶었는데 너무 울었어요. 괜찮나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사칠에서 강희준 역할을 맡은, 맡았던 강, 에? <laughs> 홍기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좋습니다.
아, 우선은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그쵸? 정말 오늘이 막공인 줄도 사실 체감을 정말 못했고요. 오늘 공연하면서도 시작한 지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끝났어요. 네. 제가 그만큼 되게 너무나도 애정했고 너무나도 행복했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우리 형들도 너무 잘 챙겨주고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정말 좋으신 분들도 항상 이쁘게 맞아주시고 완전 친구처럼 잘 지냈거든요, 저희. 아, 항상 그리고 관객분들이 자리를 빛내주셔가지고 진짜 저희가 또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쁘게 나오고 싶었는데 울어가지고
아주 이뻐요.
아, 이 뭐라 설명해야 될까요? 이 가슴속에 지금 뭔가, 뭔가 응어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하는 거죠?
응어리를 녹이고 있어요.
자리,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말하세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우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께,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아, 항상 부족함을 느끼면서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그런 사람이, 사람, 배우가 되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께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감기 엄청 완전 독감, 독감 주사, 독감 꼭 맞으시고. 주사, 주사 근데 아프긴 한데. 네. 감사합니다.
와.